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스포츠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스포츠뉴스 홍수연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전 세계 곳곳에서 참 많은 경기가 열렸는데요. 우선 우리나라 먼저 가볼까요? 현재 대한민국 광주에서는 제십팔 회 이천십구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칠월 십이일 개막해 오는 칠월 이십팔일까지 열리는 이 대회에서는 대한민국 선수들의 자랑스러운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한국 남자 수구대표팀이 십오일 열린 세계선수권 데뷔전에서 대한민국 수구 역사에 남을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영 대 십오로 그리스에게 내내 끌려가던 삼 쿼터, 김문수가 깜짝 첫 골을 터뜨렸고 사 쿼터에는 김동혁이 두 골을 추가했습니다. 우리나라 남자 수구대표팀은 조별리그 A조 일 차전에서 그리스에 삼 대 이십육으로 졌습니다. 개최국 자격으로 세계수영선수권에 처음 출전한 우리나라에게 유럽의 강호 그리스는 벅찬 상대였고 삼 대 이십육으로 졌지만 한국 남자 수구 일 호 골이라는 큰 의미를 남겼습니다. 다음으로는 영국으로 가볼까요? 영국 윔블던에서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이천십구 윔블던 테니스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곳에서는 노박 조코비치가 이 년 연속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조코비치는 네 시간 오십칠 분의 긴 경기 끝에 테니스의 황제 로저 페더러를 삼 대 이로 꺾고 윔블던 테니스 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통산 아홉 번째 윔블던 우승, 그리고 최고령 메이저 대회 남자 단식 우승이라는 타이틀에 도전했던 페더러는 두 차례나 챔피언십 포인트를 잡았지만 기회를 살리지 못해 많은 팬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오하이오주 실베이니아로 가겠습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마라톤 클래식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김세영이 세계 랭킹 십일 위에 올랐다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대회 최종일 빨간색 바지를 즐겨 입어 빨간 바지의 마법사라고 불리는 김세영 선수는 LPGA 마라톤 클래식에서 최종 합계 이십이 언더파 이백육십이 타로 우승해 이번 시즌 이 승이자 LPGA 통산 구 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김세영은 우승 후 역사가 있는 대회에서 우승하게 돼 기쁨이 남다르다며 올 시즌에는 꼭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하고 싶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다음 한 주 동안 세계 곳곳에서 또 어떤 기분 좋은 소식들이 들릴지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스포츠뉴스 홍수연이었습니다.